여기 아까 지나갔던 곳에 뭔가 있는데요. 놓친 게 있었나? 나왔습니다. 뭐야? 우와! 반지인가? 우와, 반지! 대박! 우와! 은반지 같은데? 일단 여기에 뭐라고 써있어요. 각인이 OST 반지고요. 여기에 925 적혀있거든요. 92.5% 순은이 들어간 은반지입니다. 자, OST 은반지예요. 와, 대박. 금반지는 아니어도 한 건 했고요. <laughs> 자, 이게 순금반지, 찾던 반지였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일단 이게 어디예요? 와, OST 은반지 한 건 했습니다. 자, 이 반지를 제가 그냥 가져가면 점유 이탈물 횡령죄로 처벌받을 수 있으니까요. 일단 가까운 지구대에 맡기고요. 6개월 동안 주인이 찾아가지 않으면 제가 예쁘게 닦아서 여러분께 드리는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해주세요.